이건 뭐야?
날씨가 시원해지다 보면 생각나는 도시는 항상 파리인 것 같아. 여행 다니면서 한 점 두 점씩 이렇게 모았던 컬렉션들이 있잖아. 파리를 상징적으로 생각한 게 에펠탑이나 개선문을 생각을 하잖아.
응.
예술가들은 저걸 어떤 각도로 바라다 봤고 저걸 어떻게 표현을 했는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지. 첫째는 표현주의의 작가, 천구백 년대 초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도까지 살았던 베르나르 뷰페라는 프랑스 화가가 있지. 에펠탑 옆에 단풍잎 하나를 딱 그렸어. 그리고 당신의 파리, 우리는 가을에 놀랐습니다. 가장 시그니처적인 계절은 가을이었던 것 같아.
음.
전 세계적으로는 한 이백 부 리미티드를 찍었다고 그래. 요거는 내가 오랫동안 여행을 하면서 샀던 홀더 중에서 작으면서도 디자인이 이뻐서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것들이지.
응. 여기 자국 있는 거 왜 이런지 알아?
음. 왜? 네가 그런 거야?
어.
불가리아 태생인 크리스토 자바체프라고 하는 대지의 미술가, 즉 풍경이라든지 건물, 조형물 이런 것들을 포장을 하는 포장예술로 이천이십이 년 일본 도쿄의 미술관에서 이 개선문을 패키지를 했던 전시를 했던 적이 있어. 이 자료 안에는 이게 만들어지는 배경, 행해지는 행위, 재료들 구체적으로 소개가 되어 있는 자료야. 이거는. 이건 뭐냐면 까르네 드 보야지라고 하는 여행 수첩 이런 말일 거야. 루이비통 패션 회사에서 작가에게 의뢰를 해가지고 파리의 유명한 명소를 쭉 돌아다니면서 수채화 성격의 스케치북이지. 한 십오 년 이상 된 것 같아.